안녕하세요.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생각하는 바로 접점이 주어질 때의 접선에 관한 이야기. 어, 브이쌤 이론 강의에서는 유형 일 번이었었죠. 그쵸? 항상 재생목록 있으면요, 재생목록에 위에 있는, 우리 선생님 재생목록에 위에 있는 이론 강의들을 정확히 마스터하고 문제 푸는 게 좋다. 그쵸? 자, 또 수학 문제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자. 구분의 x제곱 더하기 삼분의 y제곱 일이에요. 구분의 x제곱 더하기 얼마야? 삼분의 y제곱 일. 자, 이러한 타원이 있습니다. 이 타원 위의 점 A, B, A, 이 타원 위에 있는 점이래. 그쵸? 이것이 접선의 y절편 이일 때 에이비 값이야. 그쵸? 이 접선의 y절편, 접선의, 접선의 y절편이 이라는 걸 줬어요. 그쵸? 이거 하나 줘놓고, 그 다음에 A 곱하기 B 값. 이걸 묻고 있네요. 그쵸? 단 A는요, 영보단 크대요. 그쵸? A는 양수다. 이렇게 돼 있어. 그쵸? 갈까? 일단, 이거 써먹어야겠죠? 접점 알고 있으니까 solve하기를 바로 날아가자. A, B라고 하는 접점에서 여기에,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요. 그쵸? 접점 조절했으니까 바로 공식 쓴다. 구분의 x제곱 대신에는요, 엑스 원 x를 에이엑스요. 더하기 삼분의 y제곱 대신에는요, 와이 원 y를 비와이요. 이거 이퀄 일이요. 그쵸? 요 놈이, 요 놈이 바로 뭐야? 떠들어. 요 놈이 바로, 예, 접선이에요. 접선. 근데 그 접선, 이 접선이 바로 이 놈인데, 이 접선에 지금 y절편이 이래요. 정리할 것도 없죠. 왜요? y절편이 이란 얘기는 y절편 항상 x가 영일 때 그때 y값이 y절편이야. 알고 있지? x가 영일 때 y값이 y절편. 그러니까 여기다가 x에다 영 넣어주면요, y값이 이 나와야 돼. y절편이 이란 얘기는 영 콤마 이를 지난다는 얘기로 독해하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이 접선, 접선의 y절편이 이니까 영하고 이를 넣어주면 성립해야겠다고. 당연한 이야기. 그쵸? 할까? 영 넣어주면 뻥 다 날라가요. 분자가 영이니까. 이 넣어주면요, 삼분의 이 b가 얼마입니까? 일입니다. 따라서 어휴, b값 나왔네요. b값은 이분의 삼 이렇게 등장해. 자, A값 어떻게 구하자고 했는데, 자, 주목. 일단 접선은요, 아니, 접선, 접점은요, 이 접점은, 이 접점은, 접점은 이렇게 접선을 바로 구할 수도 있지만, 이 접점은 항상 늘 언제나 always 원래 있던 이 차 곡선 위에 있는 점이죠. 그쵸? 여기 있던 점이 여기다가 또 A, B는 성립해야 돼. 그러니까 항상, 항상 접점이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식이 하나 그냥 있는 거야. 이 접점을 여기다가 샬롱샬롱 넣으면 성립해야겠죠. 그 식 하나하고 요 조건하고 소, 조건, 미지수, 조건 두 개, 미지수 두 개 끝난 거지. 그치? 마무리 상수하러 가자. 여기다 A, B 넣어주면 성립한다 잊지 마. 따라서 구분의 얼마입니까? A제곱 더하기 삼분의 얼마예요? B제곱 얼마? 일 나오는데 B값 알고 있잖아요. 그럼 A값도 구할 수 있다. 클리어. 양변에 몇 배 할까요? 아홉 배 합시다. 아홉 배. 아홉 배가 아니라 아홉 배. 어. 해주고요. B제곱은요, 사분의 구죠. 얘가 사분의 구니까요, 사분의 이십칠. 어휴, 사분의 이십칠. 써주시고.
A 값도 나오겠네. A제곱은요. 넘기면 사분의 어, 삼십육, 이십칠, 사분의 삼십육, 이십칠, 구 나오네. 그쵸? 따라 A는요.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문제에서 A는 양수라고 했어. 그쵸? 얼마? 이분의 삼. 노래 등장합니다. A가 이분의 삼, B가 이분의 삼 곱하시래요. 곱하면 정답은 빰빰. 예, 사분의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쵸? 수월, 수월 답 몇 번? 오 번 클리어. 별거 없고 요거 좀 기억하자. 접점이 주어져 있습니다. 접점 주어져 있을 때 뭐 공식 써가지고 접선 구할 수 있잖아요. 접선 구한 다음에 y절편은요. 요 놈의 y절편이야? y절편이 이야. 영 넣을 때 이 나온다는 얘기죠. 영, 이 넣으면 성립해야 돼. 영, 이 넣으면 성립해야 돼. 조건식 하나, 에이비 조건식 하나. 또, 요 접점은요, 원래 있던 이차 곡선 대입해서 성립해야 돼. 그 곡선이 있는 점이니까 조건식 하나. 조건식 두 개, 미지수 두 개 처리 가능하죠. 이렇게 수학적으로 잘 읽어내고 산수로 잘해주길 바래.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